수가 있겠는데 과연 선수들이 오늘 이 대회 경기를 통해서 어떤 본인의 어떤 이 매력 또 기량을 보여줄지 상당히 좀 궁금해지는 대목입니다.
사실 이 선수들의 어떤 기량이 정말 그 한 끗 차이거든요.
예,
굉장히 또 우수한 기량을 가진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 경기 내용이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가장 먼저 만나볼 경기는 슈퍼 밴텀급 8강전 경기입니다. 금동호 선수 대 조재현 선수의 맞대결입니다. 26살의 금동호 그리고 20살의 조재현 선수인데요. 6전 2승 2무 2패 금동호 선수고 4전 3무 1패를 기록하고 있는 조재현 선수입니다. 두 선수의 신장이 똑같더라고요.
그렇죠. 두 선수가 나이 차이는 물론 있는데 굉장히 그 라이벌 의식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네. 예.
작년 11월에 이제 맞붙어서 무승부를 기록을 했거든요. 두 선수 다 서로 이제 본인이 좀 우세했다라고 느끼는 그런 무승부였기 때문에 오늘 그 재대결에 굉장히 불꽃이 튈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두 선수의 리매치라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 과연 재대결 약 한 6개월, 7개월 만에 재대결인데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될지도 궁금해집니다.
그렇죠. 지금 조재현 선수가 입장을 하고 있는데요.
예.
아직 승이 없어요. 4전 1패 3무승부를 기록하고 있지만 전적만으로 이 선수를 평가할 수가 없습니다. 이 선수가 배틀로얄 1에 이제 슈퍼밴텀급 준우승을 차지했거든요.
그렇군요. 예.
그때 이제 준결승에서 무승부 후에 우세 판정을 받아서 결승에 진출을 했고 결승전에서 윤석 선수에게 패하면서 유일한 1패를 가지고 있어요.
네.
승은 없지만 그 기량은 상당히 안정적인 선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천기체육관 소속의 조재현 선수가 링 위로 올라왔습니다. 오늘 프로 첫 승을 노리게 되는데 과연 어떤 경기 결과가 만들어지게 될지 상당히 궁금해집니다. 1999년생 상당히 어린 선수거든요.
그렇죠.
예, 전적도 4전 1패 3 무승부를 기록하고 있는 조재현입니다. 자, 이어서 금동호 선수가 링으로 입장합니다.
금동호 선수는 작년 11월에 이제 조재현 선수와 무승부를 기록한 후에 현재 2연승을 기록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최근 그 16강전에서 정승봉 선수에게 3회 KO승을 거뒀거든요.
예.
지금 상승세에 있다고 볼 수 있고 조재현 선수는 11월 경기 후에 지금이 첫 번째 경기고 금동호 선수는 두 번의 어떤 승리를 거머쥐면서 두 선수에게 어떤 차이가 또 생겼을지 그 부분도 좀 주목이 됩니다.
네. 아하. 예. 경기 감각적인 측면에서는 금동호 선수가 그 사이에 두 경기를 더 치렀고 또 좋은 결과를 얻었기 때문에 상당히 상승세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과연 조재현 선수가 이 6개월, 7개월 동안의 공백기를 어떻게 준비했는지도 상당히 궁금해집니다.
금동호 선수가 이제 2승을 거뒀다는 거는 상당한 자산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매치에서 승리를 자신하고 있습니다. 더원복싱짐 금동호 선수입니다.
지금 현재 더원복싱짐의 코치로 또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장민 선수의 모습이 잠시 또 화면에 비춰졌고요.
굉장히 진지하게 지금 경기를 지켜보고 있네요.
네. 프로 첫 승을 노리고 있습니다. 천기체육관 소속 조재현 선수입니다.
아직 승은 없지만 우승의 가능성도 있는 선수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자, 정말 기대가 되는 흥미로운 이 두 선수의 맞대결. 오늘 제 1경기 첫 번째 경기로 슈퍼밴텀급 4라운드 경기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코너의 대결도 볼만할 거예요. 지금 금동호 선수의 매니저는 그 더원복싱짐 백승원 관장인데요.
네.
신인왕 또 한국 챔피언 거쳐서 동양 타이틀까지 도전했던 경력이 있습니다.
예.
또 국내에서는 최연소 신인왕이었고요.
예.
조재현 선수의 매니저인 천기체육관 주역탁 관장은 현재 관장 겸 선수입니다. 신인왕 준우승을 차지했고 또 한국 타이틀 도전한 경력이 있어요.
예.
코너의 싸움도 굉장히 만만치 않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금동호 선수 대 조재현 선수의 경기 1라운드 출발합니다. 자, 금동호 선수가 일단 링 가운데를 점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두 선수가 이제 한번 맞붙어 봤기 때문에 상대에 대해서는 훤히 알고 있습니다.
네. 예.
아마도 어떤 그 전략 싸움이 이번 승부를 가르는 분수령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자, 조심스럽게 접근하고 있는 두 선수. 일단 초반은 탐색전 양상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자세를 낮추면서 금동호 오른손 뻗어봤습니다만 큰 충격은 없었습니다.
금동호 라이트 좋았어요.
네. 자, 파고드는데요.
자, 조재현 선수는 지금 6개월 만에 링에 올라왔거든요. 아, 라이트 좋았어요.
예. 조재현의 라이트.
자, 조재현 선수가 주먹이 많이 안 나왔는데 오랜만에 나온 주먹을 히트를 시켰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잽 두 번. 금동호. 일단 뒤쪽으로 물러납니다.
두 선수 모두 자세가 상당히 지금 안정돼 있거든요.
네. 기본기가 잘 돼 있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렇죠. 하지만 이제 스파크가 잘 일어나지 않는 것은 두 선수가 비슷한 스타일이라 그래요.
예. 그렇군요. 레프트 제대로 걸리지 않았습니다. 라이트 어퍼.
두 선수 굉장히 위력적인 주먹을 1라운드부터 주고받고 있습니다.
예. 이 타격음이 굉장히 묵직한 소리가 나고 있어요.
자, 4전 6전 선수들이 하는 경기라고 보기에는 상당히 수준이 높다고 볼 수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레프트. 레프트. 자, 연이어서 주먹을 뻗어보고 있는 조재현 선수입니다. 레프트 바디.
금동호 선수 레프트 좋았고요.
예. 다시 한번 라이트. 라이트. 자, 일단 기세를 잡고 있는 금동호 선수입니다.
자, 두 선수 아주 굉장히 팽팽한 그 긴장감이 흐르는데요.
예. 자, 뒤쪽으로 물러나면서 금동호. 자, 묵직한 한 방을 노립니다. 자, 가볍게 잽을 찔러봤었던 조재현 선수였고요.
자, 선제타를 좀 날려줄 필요가 있어요. 두 선수가 지금 주먹을 너무 많이 아끼고 있는데요.
예. 네.
힘이 지금 잔뜩 들어가 있어요.
레프트. 자, 거리를 적절하게 두고 있는 금동호입니다. 레프트. 자, 툭툭 치면서 뒤로 빠집니다. 라이트. 좌우 연타. 다시 한번 라이트.
자, 금동호 선수가 인사이드에서 치는 그 어퍼컷이 상당히 위력이 있습니다.
예. 자, 조재현 선수가 일단 가까이 붙어있는 거리에서는 좀 조심할 필요가 있겠어요.
현재까지는 금동호 선수가 경기 운영을 잘하고 있고요.
예.
조재현 선수는 선택을 해야 돼요. 들어갈 것인지 빠질 것인지 지금 어정쩡한 거리에 서 있거든요.
아하. 예. 라이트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1라운드가 종료됐습니다. 자, 일단 1라운드 중반 이후부터는 좀 불꽃이 튀었던 두 선수의 경기인데,
굉장히 그 팽팽하던 그 기운이 어느 쪽으로 뭐 기울어지지는 않았는데 두 선수의 의지를 읽을 수 있는 그런 라운드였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금동호 선수의 묵직한 주먹이 조재현 선수를 맞추기도 했었고, 조재현 선수도 이 좁은 틈을 파고들기 위해서 노력했던 1라운드입니다. 지난번에 맞대결도 있었고 이번 1라운드 짧은 시간이긴 합니다만 주먹을 맞대면서 어느 정도 다시 한번 그 작년 11월의 기억이 좀 떠오를 수 있겠죠.
그럴 거예요. 두 선수 모두가 억울하다고 생각하는 무승부였기 때문에 아마 오늘 그 재대결을 앞두고 굉장히 많은 준비를 했을 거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런 그 어떤 정신 무장이 고스란히 경기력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예. 첫 번째 라운드를 침착하게 소화를 해내고 있는 금동호와 조재현입니다. 자, 짧은 휴식 시간이 끝나고 이제 2라운드를 준비합니다. 보통 이런 경기에서 2라운드부터 또 분위기 달라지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런 전환점이 상당히 많아요.
예.
비슷한 페이스로 갈 때도 있고 전혀 다른 양상으로 또 흐르기도 하는데 그것이 이제 복싱의 매력입니다.
그렇죠. 네. 2라운드 출발합니다. 자, 조재현 선수가 먼저 주먹을 뻗었습니다. 라이트 빗나갔어요. 좌우 연타. 자, 일단 날카롭게 들어갑니다.
자, 2라운드에선 조재현 선수가 상당히 지금 공격적으로 나오고 있거든요.
조재현. 예. 레프트. 자, 먹히지 않았습니다. 밀어내고 금동호 선수는 일단 거리를 좀 벌려놨습니다. 라이트 어퍼.
아, 금동호 선수 어퍼 좋아요.
예. 다시 레프트 바디. 레프트 걸렸어요. 자, 조재현이 약간 뒤로 물러났습니다.
조재현 선수가 지금 맞으면서도 들어가고 있는데요.
예. 라이트 바디. 레프트. 자, 조재현의 어퍼는 빗나갔습니다. 자, 어깨를 풀어보고 있는 금동호 선수입니다.
아, 두 선수 아주 클린치 없는 깨끗한 타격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네. 아, 본인이 아무래도 우위에 있다라고 서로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기세를 지금 뺏기지 않으려고 서로가 지금 선제 공격을 하고 있거든요.
예.
굉장히 조심스럽지만 한 번 붙으면 굉장한 스파크가 일어나고 있어요.
그렇죠. 라이트 빗나갔습니다. 레프트. 가드 위로 들어갔고 금동호의 라이트입니다.
자, 떨어지면서 일단 기회를 엿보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레프트 조재현 바디를 공략합니다.
자, 지금 두 선수 모두 확실한 찬스를 잡기 위해서 굉장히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고 있는데요.
예.
자, 금동호 선수 레프트 좋았고요. 좀 더 과감한 어떤 그 활로를 뚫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라이트 바디. 레프트 들어갔습니다. 안면이 꽂힙니다. 다시 한번 레프트. 라이트. 바디 연타. 라이트 어퍼. 다시 레프트.
조재현 선수는 2라운드 초반에 공격적으로 나와서 재미를 좀 봤거든요.
네.
아, 지금은 원투 좋았고요.
예. 바디 바디. 자, 레프트 들어갔습니다. 조재현 선수의 유효타가 좀 많아지는 느낌인데요.
조금씩 지금 조재현 선수가 많이 맞추고 있는데요.
예.
자, 이런 싸움, 팽팽한 싸움에서는 뒤로 밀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그렇군요. 기세를 계속 이어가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이시군요.
더 압박을 좀 펼치는 선수가 아무래도 유리한 그 포지션을 점할 수가 있어요.
예. 레프트 빗나갔습니다. 레프트. 다시 레프트 원투.
자, 지금 금동호 선수의 공격이 좋았고요.
예. 이제 10초 남았습니다. 2라운드. 레프트 들어갑니다. 조재현. 다시 한번 레프트. 자, 라이트는 서로 빗나갑니다.
자, 라운드 후반엔 또 조재현 선수예요.
예.
아, 두 선수 정말 팽팽합니다.
그렇습니다.
왜 첫 번째 대결에서 무승부가 나왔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이에요.
예. 자, 이렇게 2라운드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1라운드는 금동호의 미세한 우세, 그렇다면 2라운드는 조재현의 약간의 우세를 점칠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죠. 이런 경기는 부심들이 <laughs> 채점하기가 정말 어려운 경기입니다.
<laughs> 예. 1라운드, 2라운드 모두 불꽃 튀는 승부를 펼쳐줬던 이 금동호와 조재현. 자, 이제 남아있는 3라운드, 4라운드 두 선수의 머릿속 그리고 이 뒤쪽에 있는 세컨들의 머릿속이 좀 복잡해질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럴 거예요.
네.
확실한 것은 작년 11월에 1차전에서 두 선수가 이제 맞붙었을 때보다 두 선수의 기량이 똑같이 올라갔어요.
아하, 예.
그때보다 두 선수의 수준이 높아졌다는 것은 그만큼 연습이 많았다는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렇군요.
자, 이제 두 개 라운드에서 어떤 선수가 확실한 우위를 점하느냐, 이 싸움입니다.
네. 금동호 대 조재현, 이제 3라운드입니다. 2라운드 막판의 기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 자, 일단은 탐색전 양상으로 3라운드 초반 흘러가고 있고요. 레프트.
1, 2라운드에서는 아무래도 싸움을 먼저 건 쪽이 조금 더 좋았어요.
예.
그러니까 먼저 싸움을 거는 게 약간 유리하거든요.
자, 지금 조재현 선수가 싸움을 먼저 걸어왔는데요.
예, 코너 쪽으로 몰았습니다. 주먹이 빠르게 나갑니다. 연타, 레프트, 라이트 어퍼 들어갔어요. 다시 한번 라이트 어퍼. 자, 라이트 어퍼 3연타. 그리고 좌우 바디. 안면 쪽으로 들어갑니다. 조재현의 펀치.
자, 조재현 선수가 3라운드에는 작정을 하고 지금 몰아붙이고 있는데요.
예, 지금 맞으면서도 들어가고 있어요.
자, 금동호 선수도 맞으면서 지금 저항을 하고 있는데 현재까지는 3라운드 조재현 선수가 유리하게 경기를 끌고 있습니다.
네. 예. 자, 일단 조재현 선수가 코너 쪽으로 몰렸는데 일단 빠져나왔습니다. 자, 잠시 소강 상태. 하지만 3라운드가 이미 뜨거워질 대로 뜨거워졌습니다. 레프트. 자, 깊숙하게 찔러 넣었습니다.
조재현 선수가 3라운드에 지금 영리하게 경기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네.
폭풍처럼 몰아치다가 잠시 지금 소강 상태를 갖고 있거든요.
예.
금동호 선수는 이런 때를 또 노려야 됩니다.
레프트.
아, 좋아요.
자, 라이트까지 이어지면서 들어갔고요. 라이트 어퍼. 자, 유효타가 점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금동호 선수도 맞고만 있지 않아요.
예. 라이트 들어갔어요.
지금은 금동호 선수의 공격이 또 돋보입니다.
금동호. 네. 다시 한번 라이트.
자, 조재현 선수의 원투가 좋았고요.
예. 서로 안면 쪽을 잘 공략해내고 있는 오늘 경기입니다.
아, 눈을 뗄 수 없는 그런 승부를 두 선수가 펼치고 있습니다.
예. 라이트 어퍼. 자, 뒤쪽으로 살짝 물러섭니다. 조재현. 레프트 허용했어요. 자, 가드를 툭툭 건드리면서 기회를 엿봅니다. 금동호.
두 선수의 스타일 자체가 상당히 비슷합니다.
네.
지금 신장도 똑같고 복싱 스타일 자체가 비슷하다 보니까 그 모든 주먹을 다 잘 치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아, 금동호 선수의 라이트가 좋았고요.
자, 뒤쪽으로 다시 물러나면서 라이트 크게 빗나갔어요. 다시 한번 라이트 금동호. 자, 일단 로프 쪽에 몰려 있는데요.
확실히 조재현 선수는 몰아붙일 때 유효타가 많이 나옵니다.
예. 아, 정말 정신없이 주먹을 주고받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한 대 맞고 그냥 있질 않아요.
예.
맞으면 꼭 갚아줍니다.
레프트. 자, 3라운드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마지막 분위기를 가져가는 게 중요한데요. 자, 서로 주먹을 주고받습니다. 자, 이렇게 3라운드가 끝났습니다.
아, 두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네.
어떤 승부욕과 투지가 묻어나오는 그런 경기가 되고 있는데요.
네.
자, 이렇게 되면 그 부심들의 채점이 <laughs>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그렇죠.
이런 그 난전, 그 타격전 속에서 어떤 정말 두 선수가 박빙의 승부를 펼칠 때는 그 부심 개개인의 성향에 따라서 판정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군요.
오늘 글쎄요, 지금 3라운드까지의 경기를 부심들이 어떻게 지켜봤을지도 상당히 궁금해집니다.
그렇죠. 10대 9의 채점을 꼭 줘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복싱M 규정에 있어서는 이제 4라운드 경기에서는 10대 10을 한 번만 줄 수 있거든요. 그 한 번 외에는 이제 승부를 다 갈라야 되고 아마 내년부터는 이제 10대 10 채점이 없어질 거예요.
네.
세계적으로도 세계 타이틀 매치나 동양 타이틀 매치에서는 10대 10의 채점을 허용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결국 복싱이라는 것이 이제 세계로 국제 무대로 뻗어나가기 위해서는 국제 룰과 흐름을 맞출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미세한 우세라도 점해야 되기 때문에 선수들은 최선을 더 다해야 되는 것이고요.
예. 그렇죠. 자, 이제 마지막 4라운드입니다. 두 선수가 모든 것을 쏟아부을 3분이 남아 있습니다.
그렇죠. 이 3분의 모든 것을 또 흐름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예. 좌우 바디. 자, 좁은 틈에서 주먹을 뻗습니다. 레프트. 다시 한번 레프트. 자, 들어갔고요.
자, 숏펀치를 서로 얻어맞으면서도 서로 물러서지 않고 있어요.
예. 레프트. 라이트 바디. 금동호도 물러서지 않습니다. 라이트 들어갑니다.
자세 바뀌었어요.
네. 다시 한번 라이트 레프트. 아, 예.
지금은 조재현이에요.
힘으로 일단 밀어냈습니다.
힘에서는 확실히 조재현 선수가 좀 앞섭니다.
예. 라이트. 가까운 거리에서도 저런 정확도를 또 발휘할 수 있네요. 라이트 어퍼.
정신력이죠.
예.
아, 두 선수 정말 정신없는 그런 타격전을 펼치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눈빛이 흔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네. 서로의 움직임에 시선을 뺏기지 않고 있는 두 선수. 레프트. 자, 돌아나가는 조재현입니다.
자, 이럴 때는 좀 더 적극적인 선수가 우세하거든요.
네. 어떤 그런 판정의 흐름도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그렇죠. 결국 그 승부를 갈라야 되기 때문에 무승부가 되더라도 토너먼트에 올라가는 그 우세승이 있고 또 탈락하는 선수가 있습니다.
예. 네. 네.
어쨌든 승부는 가려집니다.
파고들면서 조재현. 라이트 들어갔습니다. 자, 일단 밀어냈고요. 라이트 바디. 자, 다시 한번 라이트 조재현.
자, 조재현 선수의 압박이 4라운드에는 조금 더 돋보이고 있는데요.
네. 자, 일단 피했습니다. 금동호 라이트 바디. 자, 가까이 붙어있는 상황에서 주먹을 뻗습니다. 라이트. 자, 훅이 좀 빗나가는 상황들이 나오는데요.
지금은 조재현 선수 라이트 좋았어요.
네. 자, 좁은 틈을 노립니다. 조재현. 라이트.
돌려주고 있는 금동호. 좌우 바디 연타. 다시 레프트, 라이트. 다시 레프트.
자, 4라운드에서는 조재현의 손숫자가 좀 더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예.
금동호 선수가 반격은 하고 있지만 일단 적극성에서는 조재현 선수가 앞서 있습니다.
네. 라이트. 자, 레프트가 가드 사이를 파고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레프트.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레프트, 라이트, 다시 라이트. 자, 이렇게 4라운드 경기가 모두 끝났습니다.
아, 대단한 승부를 펼쳤네요.
네.
아, 두 선수 정말 지독한 타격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렇죠.
물러섬이 없는 그런 승부였습니다.
네. 백승원 매니저도 주역탁 매니저도 선수들이 좀 뿌듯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예.
승패를 떠나서 일단 그 선수들이 대결할 겁니다.
그렇죠.
아, 근데 판정은 정말 궁금해지네요.
<laughs> 네.
<laughs>
승패를 쉽게 예단하기 어려운 승부. 오늘 첫 경기부터 이런 승부가 또 펼쳐졌습니다.
마음으로는 두 선수가 다 올라가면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승부가 또 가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준결승 4강전에 진출할 선수는 이 두 선수 가운데서는 한 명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과연 어느 선수가 4강전 준결승에 올라가게 될지.
지금 김재봉 부심, 임준배 부심, 이상옥 부심 이 세 부심이 채점을 했거든요.
네.
결과가 나왔군요.
자, 과연 팽팽했던 경기 흐름. 이 승패는 어떻게 가려지게 될지.
슈퍼밴텀급 4라운드 경기 결과가 손에 왔습니다. 이번 경기는 3대0 심판 전원일치의 판정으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자, 심판 전원일치 판정이 나왔군요.
4회 전까지 양 선수의 채점을 발표하겠습니다.
3대 0이군요.
먼저 부심 김재봉 39대 37, 부심 임준배 39대 37, 부심 이상욱 40대 37.
39대 37, 39대 37, 40대 37.
이번 경기의 승자는 청코너 조재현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조재현 선수가 준결승전에 진출합니다.
아, 조재현 선수 첫 승을 정말 대단하게 따냈네요.
자, 승리한 청코너 조재현
네.
그 마지막 라운드에서 파워면에서 압박면에서 유리한 흐름을 이어갔거든요.
선수에게는 복싱 매니지먼트 코리아 홍동배 고문님께서 함께 승리 상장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점을 부심들이 높게 평가를 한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아, 조재현 선수 잘했는데
네.
승리 상장 소속 천기체육관 상명 조재현.
금동호 선수도 절대 실망하면 안 됩니다.
그렇죠.
이
네.
정말 좋은 경기 펼쳤습니다.
선수는 2019년 5월 27일 경기도 고양시 원마운트 특설링에서 거행된 프로복싱 한국 시리즈 7강전 배틀로얄 3 슈퍼밴텀급 8강전에서 우선 기량으로 승리하였으므로 승리 상장을 수여합니다.
프로 첫 승을 오늘 경기에서 거두게 되는 조재현 선수입니다. 그야말로 4전 5기 만에 5경기 만에 첫 승을 거두게 되는 조재현 선수인데 뭐 첫 승도 첫 승입니다만은 사실 경기 내용 자체가 워낙 좋았어요.
축하드립니다.
아, 그렇죠.
네.
패한 금동호 선수나 승리한 조재현 선수나 정말 후회 없는 한판 승부를 펼쳤고요.
자, 이어서 기념사진 촬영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조재현 선수 6개월 동안의 공백이 좀 걱정되긴 했는데 정말 많은 훈련을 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특히나 이 마지막 4라운드는 정말 치열한 접전이 펼쳐졌었고 1라운드부터 4라운드까지 사실 눈을 뗄 수 있는 시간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 적극성에서 앞섰던 조재현 선수에게 그 심판 판정이 좀 더 그 유리하게 돌아갔던 것 같습니다.
예. 자, 이렇게 첫 번째 경기 슈퍼 밴텀급 4라운드 맞대결이었는데요. 결국에는 조재현 선수가 승리를 거두게 되면서 4강전 준결승전에 선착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조재현 선수 그 첫 승을